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팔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율법의 시여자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찬미가 사백구십팔 장 주 여호와 나의 목자니, 이 찬미를 들으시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주 여호와 나의 목자니 내게 부족함 없도다. 저 푸른 풀밭 찬찬한 물가 날 인도하시네. 내 영혼을 소생시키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그의 길로 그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내 평생에 주의 선함과 그의 인자함 따르니 여호와의 집 여호와의 집 영원히 거하리.
우리의 인생에 반드시 따라다니는 것 중에 하나는 오해입니다. 자잘하고 사소한 오해, 그래서 쉽게 해결되고 풀어지는 오해도 있지만 사람의 행복과 불행을 가름하는 오해, 나아가 생명을 빼앗아가는 심각하고 결정적인 오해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해라는 것은 발생하지 않는 곳이 없어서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무수히 많은 오해가 생겨납니다. 분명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 같은 하나님을 믿는데도 얼마나 많은 오해가 기독교 안에 존재하는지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그 오해 중 하나에 대해 매우 단호하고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요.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많은 사람들이 율법이 폐하여졌기 때문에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다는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의 근본을 흔드는 오해이며 나아가 신앙을 무력화하는 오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산 위에서 정탐꾼들에게 철저하게 감시받았습니다. 그분이 의의 원칙들을 밝히실 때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에게 그분의 가르침이 시내산에서 주신 하나님의 계명과 모순된다고 수군거리도록 부추겼습니다. 구주께서는 모세를 통해 주신 신앙과 제도에 대한 믿음을 흔들 만한 말씀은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백성에게 전달해준 거룩한 빛은 죄다 그리스도에게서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폐하러 오셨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만 그분은 거룩한 계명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다음과 같이 분명히 밝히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율법의 교훈을 무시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 선언하신 분은 다름 아닌 인류의 창조주이시며 율법의 시여자이십니다. 자연 속의 모든 것, 곧 빗줄기 속에 떠다니는 먼지부터 높은 차원의 세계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법칙에 지배받고 있습니다. 자연계의 질서와 조화는 이 법칙을 순종하는 데 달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지성적인 존재의 생애를 주관하는 의의 큰 원칙이 있는데 우주의 안녕은 이 원칙과의 조화에 달렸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지구가 창조되기 전에 이미 존재했습니다. 천사들도 그 원칙에 지배받기에 세상이 하늘과 조화하려면 사람도 하늘의 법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에덴 동산의 거주자들에게도 율법의 교훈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명은 율법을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돌이켜 율법의 교훈을 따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을 받은 그 제자는 산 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오랜 후에 성령의 감동을 받아 서신을 기록하면서 율법을 마치 영구적인 의무인 것처럼 설명했습니다. 그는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고 합니다. 그는 자신이 말한 율법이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율법은 창조 때에도 있었고 시내산에서 다시 언급되었다고 그는 설명합니다.
무디 목사님이 저술한 십계명 해설에 있는 내용입니다. 나는 이 넷째 계명이 과거와 조금도 다름없이 오늘날에 있어서도 꼭 지켜야 할 계명이라고 정직하게 믿는다. 나는 여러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안식일은 폐지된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았다. 그러나 이들은 성경 어디에서도 하나님이 안식일을 폐지하였다는 것은 가리키지 못하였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안식일을 폐지한 일은 없다. 만약 당신이 안식일을 폐지한다면 교회가 붕괴될 것이다. 또 교회를 폐지한다면 가정이 붕괴될 것이다. 그리고 가정이 붕괴된다면 국가가 붕괴되는 것이다. 우리는 이와 같은 연대관계 속에서 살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안식일을 범하고 그날을 자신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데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는 그 능력을 상실한 가운데 있다. 사랑하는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율법에는 입법자의 성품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즉 율법은 하나님의 품성의 사본이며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이 듬뿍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율법을 오해하지 않는 자의 당연한 고백인 것입니다. 사탄은 완전한 하나님의 품성을 가리우기 위해 거짓 신앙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율법 폐기주의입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바뀌어야 할 것은 율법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율법을 바꾼 사건이 아니라 사람을 변화시킨 사건임을 기억합시다. 율법은 하늘에서부터 존재해왔으며 우리가 훗날 하늘에서 지킬 것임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에게 당신의 성품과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율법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율법을 통하여 날마다 정로를 걷게 하시며 올바른 신앙의 눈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